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제가 저번에 유튜브, 유튜브 수익 영상을 올렸었는데요. 그 수익으로 제가 뭘 했냐면 제가 그 돈으로 옷을 샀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제가 옷 한 벌, 바지 한 벌, 신발 한 켤레, 아니 슬리퍼 한 켤레를 샀어요. 옷부터 보여드릴게요. 이게 길어서 이거인데 길어서 이제 수선을 할 겁니다. 한 이 정도. 뒤에 이렇습니다. 이거는 반스, 반스에서 샀어요. 입어볼까요? 길어요. 음, 다음은 바지, 반바지를, 바지를 샀어요. 제 반바지가 없어서 이겁니다. 아까 보, 아까 사실, 사실 아까 입어봤는데 편하더라고요. 되게 편해서 집에서 자주 입을 것 같아요. 다음! 어, 이건 슬리퍼입니다. 슬리퍼예요. 슬리퍼예요. 어, 막 편하게 신으려고 샀어요. 이백, 이백오십 사이즈. 발이 커요. 슬리퍼입니다. 어, 이거 삼만 구천 원. 이렇게 사봤는데요. 슬리퍼가 필요했어요. 어, 제가 산 세 개 중에 어떤 것이 가장 예쁜지 댓글 남겨주세요. 오늘도 감사하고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늦어서 죄송하고요. 정말 감사합니다. 어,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안녕히 계세요.